편하게 일해보겠다고 운동화를 졸라매고 나온 사람, 경주에 멈춰버린 백년 먹거리를 제대로 일할 사람, 기호 팔 번 김일윤 후보 여러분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기호 팔 번 김일윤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일윤, 김일윤, 김일윤.
아, 경주시 이 위기를 살려낼 젊은 일꾼, 희망의 일꾼을 내세우고 찬조 연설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올라야 될 제가 오죽하면 본인이 출마해서 여러분에게 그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겠습니까? 매우 직잡한 심정이기도 합니다. 오죽하면 제가 또 출마했겠습니까? 현재 가장 경주시가 안고 있는 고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시죠? 한때 삼십만 인구가 이십오만으로 줄어들더니 작년엔 다시 이십사만 대로 떨어졌고 매년 수천 명씩 인구가 줄어드니 결국 경주는 소멸위기 도시라고 신문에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책을 어떻게 세워야 됩니까? 지난 사 년 동안 국회의원에 세워왔는데 지난 팔 년 동안 그분이 한 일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심각한 소멸위기 대책에 대하여 걱정을 하거나 어떤 대책을 세우거나 어떤 노력한 모습을 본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이게 명답입니다. 없습니다. 제가 어느 곳에 가서 물어봤더니 팔 년 동안 한 일이 두 개가 있다 그래요. 두 개가. 하나는 예산을 많이 갖고 왔습니다. 하나는 왕, 신라 왕궁 복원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던데요. 이 두 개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경주 시민들을 우매하게 생각하고 속이는 내용입니다. 속이는 내용.
예산 많이 갖고 왔고 하는데 예산은요, 일 년 예산이 항상 이렇게 올라갑니다. 국회 예산 전체가 올라가는데 그게 결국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작년보다 금년 예산이 당연히 올라가게 돼 있는데 그 증가된 액수를 내가 갖고 왔어. 내가 갖고 왔습니다. 그거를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여러분? 또 하나, 왕경법을 만들었다고 자랑을 합니다. 여러분, 왕경보호법은 이천십오 년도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 칠월 십칠일 날 청와대에서 오찬을 하면서 제가 대통령에게 건의하여 왕경, 왕경을 복원하기로 했습니다. 오찬을 하면서 경주에는 빨리 왕경을 복원해야 된다고 간절한 소망을 이야기했더니 구월 칠일 날 경주에 오셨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경주에 와서 왕경복원을 십 년 내로 해라. 그리고 비용 일조 원을 정부가 대는 왕경복원을 출발했고, 정부는 그 다음날 십 년 내에 일조 원 들여서 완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 왕경이, 왕경법이 어떻게 되었나? 잘 되었으면은 지금 한참 왕경을 짓고 있을 텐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 왕경법을 만들면서 알맹이를, 실제 정부가 할 수 있는 알맹이를 다 빼버렸어요. 그리고서 통과시키기 때문에 본인은 온 천지에 왕경보호법 축하합니다. 김석기 의원 고생했습니다. 프레카드 그렸지만은 사실은 그때 신문에 보면 신라왕경복원법 수정안을 내면서 완전히 알맹이 빼버린 죽대기 법안을 통과시다 하다 보니 이 신문에도 앙꼬 없는 찐빵법이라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 있죠? 이러한 법을 만들어 놓고 난데 자랑을 한다고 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안 되니까 지금까지도 복원이 전혀 되지 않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경주 소멸의 소박, 소멸의 위험인데도 불구하고 전면 대책 없이 사 년, 사 년, 팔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국회의원이 하지 않았지만은 역대 대통령 세 분을 움직였습니다. 칠 년 전에 경주는 소멸도시라고 신문에 나오는 이후에 저는 밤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경주를 소멸도시 위기를 이겨내느냐 고민, 고민을 하다가 아까 말씀과 같이 이천십오 년도에 박근혜 대통령을 하여금 경주 오시게 해서 왕정복원을 하도록 했고, 그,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을 움직여서 경주에 와서 경주 공약을 포항에 와서 하도록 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경주를 위한 공약은 원전과 신재생에너지 함께 가는 융복합타운을 만들겠다는 공약을 하게 했습니다. 그 공약은 전국 유일하게 받아낸 귀한 공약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공약을 가지고 당시 국회의원 김석기 의원이 헐묵기 전에 실천하도록 하기 위해서 뛰어야 할 텐데 어떻게 했습니까? 반대하는 바람에 공약 받아낸 경주는 받아내지도 못하고 결국 전라도 광주와 새만금 도시가 결정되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귀한 공약 받아낸 경주는 소외당하고 공약받지 못한 광주와 새만금은 도시 지정을 받고 수천억씩, 새만금은 수조 원을 받아서 도시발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볼 때 여러분들 어떻게 보십니까? 또 사 년을 몇 개가 되겠습니까? 이 사람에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순서가 왔습니다. 그 어려운 헌정회장을 맡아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모임을 만들었어요. 윤대모, 윤석열 다, 대통령 만드는 모임 윤대모를 만들어서 전국 천여 명이 넘는 국회의원을 움직였습니다. 시도, 시군구 윤석열 대통령 만드는 윤대모를 만들어서 열심히 끝까지 도왔습니다.
떨어진 이재명이는 헌정회장 김일윤 때문에 자기는 떨어졌다고 생각한 사람이고, 윤석열 대통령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기 때문에 경주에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저의 소원을 들어줬습니다. 저희가 요구한 것은 대통령이 세계 다니시면서 원전 메카 국가를 만들려고 애쓰시는데 국내에서는 에너지 메카 중심 도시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 중심 도시는 바로 경주가 적지입니다. 고 호소했고, 에스엠알 국가산단을 경주해야 됩니다. 호소를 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경주 유일하게 국가산단 에스엠알 산단을 경주에 갖고 왔습니다. 박수 한번 치십시오.
맞습니다.
윤 대통령이 특별히 도와준 배려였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이 시대 우리가 할 일이 뭔지를 고민할 때입니다. 오직하면 제가 또 출마했겠습니까? 저는 경주 부디 소멸도 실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일생을 전부 바칠 각오를 하고 모든 것을 다 바치겠습니다.
김일윤, 김일윤, 김일윤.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김석기 의원은 공약을 했습니다. 경주 시민으로서는 한마는 한수원 도심 이전하겠다고 공약을 했는데 어느 날 그 공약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수백 명이 모인 자리에 가서 마이크를 들고 한수원 도심 이전은 없는 것으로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들었죠? 그럼으로써 기대했던 경주 시민들에게 얼마나 많은 실망을 주었으며 얼마나 많은 원망의 대상이 되었습니까? 저도 시민들, 아까 나왔던 전, 전시의원들, 상가의 여러 번영회 회원들, 우리 수차례 저에게 출마 권유를 했지만 거절하다가 김석기 의원이 한수원 도심이전을 포기해버린 것을 보고, 취소하는 것을 보고 더 이상 경주의 지인으로서는 안 되겠다, 더 이상 이 지역의 대표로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늦게 이렇게 결심을 하고 나왔습니다.
만약 김석기 의원이 그 공약을 지키고 한수원 도심 이전을 끝까지 밀고 나갔다고 한다면은 제가 안 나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경주를 살리기 위해서 저희 마지막 생을 경주 생과 함께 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공약사항을 다섯 개를 내놓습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한수원 도심이전, 내가 당선되자마자 막바로 우리 대학교로 옮기도록 제안하고 데리고 오겠습니다. 둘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박근혜 대통령께 배려로 완공법원을 시작했고, 내가 김석기 의원에게 법을 잘 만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고 빠진 김밥 마듯이 빼버린 이 법을 다시 제가 만들어내겠습니다. 셋째는 경주 철도부지, 철도부지 개발을 하여 경주 관광의 핵심이 되는 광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 랜드마크를 조성하고 세계 다녀보면은 관광객들이 모이는 중심지가 있어요. 스퀘어. 그 가보면은 구경하고 먹고 자고 놀고 즐기고 관광객들이 반드시 모이는, 국내외 관광객들이 반드시 모이는 그런 세계적인 관광 단지를 만들어서 경주 관광의 출발점으로 만들겠습니다.
김일윤, 김일윤, 김일윤.
세 번째는 우리 경주에 지금 노인회관 보면 차 한 대 댈 수 없어요. 그렇죠? 차 한 대 댈 수 없는 노인회관입니다. 더 고도 경주다운 행복과 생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노인회관으로 다시 옮기겠다는 작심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좋습니다.
어, 이제 한수원이 오고 수백 개 업체가 오게 되게 되면 청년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많은 청년들이 몰려들면 이 청년들이 쉽게 잡고 살 수 있고 하는 아파트 특별 혜택을 부여하고 이들이 마음 놓고 애들 놓고 생활할 수 있고 생활할 수, 그리고 직장 다닐 수 있는 젊은이들을 위한 특별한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오직하면 이 나이에 또 나왔겠습니까를 잘 생각해 보시면 모든 답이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몇 가지 공약 이외에도 저희가 나가는 유인물 속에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스며 있습니다. 저는 고속철을 경주에 꼽았던 그 사나이, 고속철 사나이 김일윤 답게 앞으로도 있는 힘을 다 쏟아서 저희 공약 내용을 하나하나 지켜나가겠다는 것을 이 자리에 여러분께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주인이 똑똑해야 똑똑한 머슴이 생기고, 또 주인이 똑똑하지 못하면은 머슴이 똑똑해, 똑똑해야 그 집이 됩니다. 어디에 색깔이가 섰고 어디에 기둥이 섰는지를 알 수 있으려면 양쪽 다 똑똑해야 되고, 머슴이나 주인이나 그 중에 한쪽만 똑똑해도 넘어지는 경우가 없는데, 주인이 멍청하고 머슴이 멍청하면 그 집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보다 분발해서 똑똑한 경주 시민이 되고 똑똑한 머슴을 뽑아서 함께 번영하는 경주를 만들어 나갑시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지를 보이신 우리 기호 팔 번 김일윤 후보의 당찬 포부와 공약을 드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외에도 상세한 내용은 여러분 가정으로 배달된 공보물을 꼭 참고해 주시고, 바라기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아니 두 분, 세 분에게도 연락해 주셔야 되고, 심지어 헤어진 애인에게도 전화하셔서 이번에는 기호 팔 번 김일윤 후보가 이곳 경주에 멈춰버린 시계를 다시 한번 돌릴 기회를 주자고 여러분 두 손 잡고 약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시던 길 멈추시고 또 하시던 일 멈추시면서까지 우리 후보의 말씀에 경청해 주신 사랑하는 경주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